자, 이제 기초계산 2회를 시작하기 전에 복습 잠깐만 할까요? 자, 로그 3의 1 얼마죠? 0입니다. 자, 진수가 1일 때는 0이에요. 자, 로그 3의 3 얼마죠? 1입니다. 숫자가 똑같을 땐 답을 1로 선택하죠. 그 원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로그 3의 1이 어떤 x라는 값을 가진다면, 자, 로그를 치게 되면 오른쪽에 뭐가 생긴다? 지수가 생긴다. 자, 3의 몇 승이 1입니까? 3의 0승 1이죠. 그래서 x는 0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식으로 기억이 안 날 때는 로그 3의 3도 마찬가지야. 그걸 x라고 두고, 자, 로그를 쳐봐. 로그를 없애면 오른쪽에 지수가 생기는데 한 번 밑수는 지수로 바꿔도 밑수입니다. 그래서 3의 1승이 3의 x승하고 같으니까 x는 1. 그래서 3의 3은 1인 거야. 그러니까 숫자 똑같으면 1이고 진수가 1이면 무조건 답은 0이 된다는 거. 참고로 로그 2의 1도 0입니다. 진수가 0이면 1이면 무조건 0이다. 뭐 이런 거. 자, 이 정도만 이제 세팅을 해놓고 1번부터 차례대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어떻게 계산할까? 밑수가 4로 똑같을 때는 요거 두 개 곱해진다 라고 배웠었지. 자, 그러면 로그 4에 16이 되고 로그 4의 16은 16이라는 숫자는 4의 제곱이 되죠. 자, 이 숫자는 앞으로 평 튕겨나갑니다. 자, 2 로그 4의 4가 되고 그래서 얘는 2가 됩니다. 로그 4의 4는 1이니까 곱해봤자 뭐 1 곱해봤자 도찐개찐. 그래서 1번의 정답은 2가 되는 거야. 자, 바로 2번으로 내려와 볼까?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조심해야 돼요. 앞에 숫자 있으면 로그의 공식이 아무것도 성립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 2라는 숫자를 이 숫자의 지수로 올려줍니다. 얘가 내려올 수도 있듯이 올라갈 수도 있다고 1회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다시 로그 3의 27 더하기 로그 3의 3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밑수가 3으로 똑같기 때문에 자, 밑수 3 하나만 적고 이 알맹이 진수끼리는 곱해지는 거지. 그래서 27 곱하기 9분의 1. 3은 3분의 1의 제곱은 9분의 1. 오케이. 자, 그럼 약분하고 나면 로그 3의 3이 된다. 그래서 답은 1 이렇게 선택하는 거야. 자, 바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역시나 이 숫자 있으면 좀 불편하니까 넘어갑시다. 로그 2의 6 빼기 로그 2의 루트 3의 2라는 숫자가 이 숫자의 지수. 이렇게 오는 거야. 루트 3의 제곱. 자, 그러면 로그 2 적고 빼기니까 진수끼리 이 숫자랑 이 숫자끼리 어떻게 합니까? 나누는 거죠. 공식에 따르면. 이 공식은 빨리 익혀줘야 돼요. 자, 그러면 로그 2의 2 답은 1 이렇게 선택하는 거야.
자, 다음 이거는 계산을 어떻게 합니까? 자, 로그 2의 루트 8. 역시나 로그 앞에 숫자 있으면 얘를 앞으로 뿅 이렇게 제곱으로 뒤로 당겨주시고, 마찬가지 3이라는 숫자도 당겨주시고, 더하기 로그 2의 4의 3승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로그 2의 8 더하기 로그 2의 64가 되나요? 자, 그래서 로그 2의 자, 더하기이기 때문에 진수끼리 곱해줍니다. 8 곱하기 64. 계산하기 귀찮으니까 지수를 바꿀게. 자, 64는 2의 6승이야. 자, 그러면 로그 2에 이거 지수끼리 더해주면 2의 9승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9라는 숫자를 앞으로 통 튕겨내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로그 2의 2는 1이니까 1 곱하기 9는 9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5번. 역시 밑수가 5예요. 그냥 계속 계산 연습하는 거예요. 로그 5. 자, 앞에 숫자, 로그 앞에 숫자 있으면 안 돼요 하면서 넘어가는 거. 그거 연습하는 거예요. 45 빼기 로그 5에 루트 3에 4승 이렇게 이 넘어간 4가 여기 땡겨오는 거고, 로그 5에 45 빼기 로그 5에 루트 3의 4승. 루트 3을 한 번 제곱하면 3이죠. 근데 그걸 또 한 번 더 제곱하면 되기 때문에 9가 되겠네. 그죠? 자, 그래서 로그 5의 자, 진수끼리는 뺄셈일 때 나눠진다 라고 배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로그 5에 45 나누기 9 얼마야? 5죠. 그래서 답은 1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이 정도는 해볼 수 있겠죠? 바로 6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계속 좀 지겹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로그 18 빼기 로그 2에 이 4라는 숫자 또 넘어가요. 루트 6을 4번 곱하세요. 뭐 루트 6 4번 곱하세요. 이 루트 6 한 번만 곱해도 6이죠. 6이죠. 6 곱하기 6이니까 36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 로그 2에 18 나누기 뺄셈이니까 나누기예요. 얼마? 36. 이렇게 진수끼리 이제 계산한 거야. 그러면 계산하면 로그 2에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 되나요? 2분의 1. 자, 로그 2에 2분의 1 지수를 한번 고쳐볼까? 어떻게 한다고? 2의 역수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지, 지수에서는. 그래서 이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뽕 튕겨나가지고 마이너스 1 곱하기 로그 2의 2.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7번으로. 와우, 이제 좀 지겨운데요? 지겨워도 연산을 계속해야 돼. 구구단처럼 이 숫자를 쫙 올려서 제곱으로 땡기고, 마찬가지 자, 3루트 2에 이 숫자도 올려서 세제곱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로그 2의 2로 계산하기가 꽤 편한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한 작업을 거쳐줘야 돼. 어떻게? 자, 1 생략돼 있죠? 2의 1승. 그러니까 얘는 루트로, 지수로 고치면 2의 모자 3분의 1승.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죠? 1입니다. 얘는 로그 2의 2의 1승이 되기 때문에 1 더하기 1. 그래서 정답은 2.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마지막 8번. 8번인가? 8번, 9번, 10번. 아이고야. 9번이 마지막이네요. 휴. 자, 천천히. 로그 2의 3분의 4 더하기 이 3 또 올라타. 로그 2의 세제곱근 12를 세제곱 해주자. 그러면 로그 2의 3분의 4에다가 더하기 로그 2의 얘는 어떻게 돼? 12의 3분의 1승에 3승이 되겠죠? 그래서 12의 1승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로그 2의 진수끼리는 어떻게 되죠? 곱해야 되죠? 3분의 4에다가 12를 곱해야 됩니다. 자, 로그 2에 약분하면 16. 자, 16이라는 숫자는 2의 몇 승? 4승이죠. 그래서 이 4가 앞으로 평 튕겨나가면 4 로그 2에 2 해서 4 곱하기 1. 그래서 정답은 4가 돼요. 자, 이제 1번의 마지막 문제. 숨가쁘게 달려왔네. 나만 달려왔죠? 자, 너희들 앉아있는데. 자, 달려오진 않았네. 엄연히 얘기하면. 자, 나누기. 자, 위수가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빼기니까 나누기. 진수끼리는 나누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이구, 잠깐. 옆에도 붙어있네. 똑같이 로그 3이. 그러면 곱하기로 바로 연결시킵시다. 이거 있지? 6이라는 숫자 곱하기 6으로 연결시켜보자. 자, 그러면 계산하면 로그 3에 2 곱하기로 고치면 역수로 변하고 곱하기 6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는 9가 되겠네요. 로그 3에 약분하고 약분하고 하면 9가 됩니다. 로그 3에 9, 로그 3에 3의 제곱이니까 2라는 숫자가 앞으로 뿅 떨어져서 2 로그 3에 3, 2 곱하기 1. 그래서 답은 2. 2가 좀 많네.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사실상 한 문제만이라도 틀리면 일단 다시 연습해야 되는 게 기초 산수예요. 그래서 좀 지겹겠지만 한 3번 정도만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하나도 안 틀리는, 연산에서는 난 안 틀려 이렇게 생각이 될 거예요. 근데 3번을 거치지를 못해. 왜? 그만큼 숙제를 안 내주니까. 내준다 해도 다시 볼 수가 없으니까 모르는 채로 계속 넘어가게 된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물어보세요.
자, 이제 로그의 곱셈은 공식이 하나밖에 없어서 기분이 좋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공식이 뭐냐 하면은 공식이 이거예요. 진수끼리도 자리 바꿀 수 있고 밑수끼리도 마음껏 자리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1회, 기초계산 1회에서 원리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원리대로 푸는 친구들은 거진 없어요. 자, 풀어서도 안 되고 시험에 시간이 모자라기 때문에 엄청나게 연습 많이 해가지고 원리는 그 전에 시험 칠 때는 원리대로 하면 안 되고 그 전에 그냥 그 수리탐구, 수학이 뭔지 알고 싶어요 이런 친구들은 그 전에 공부를 하기를 원해요. 기초계산 1회 영상을 다시 보시면 돼. 자, 그러면 우리는 그냥 마음 편하게, 자, 진수 부분은 비워놓자고. 이렇게 비워놓고 자리를 싹싹 바꾸면 A, 여기는 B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얼마야? 1이야. 자, 계속 문제 풀 때마다 기초산수 연습할 때마다 구구단을 원리를 설명해 줄 수는 없듯이 똑같이 1회를 보기를 추천한다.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자, 곱하기 마찬가지입니다. 로그 3에 옹 곱하기, 이 점이라는 건 곱하기예요. 자, 로그 2에 이렇게. 그러면 진수끼리 얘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여기 3 주고 여기 4 주면은 얘는 1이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고 얘는 얼마예요? 2죠. 그래서 계산하면 2가 정답이 돼. 자, 바로 다음 문제로. 자, 로그가 여러 개 곱해져 있어도 마찬가지다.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야. 자, 진수 비우고 로그 B에 진수 비우고 곱하기 로그 C에 진수 비우고 마음껏 자리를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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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껏 자리를 막 넘나들 수 있다는 거예요. 곱하기에서는. 밑변환 공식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A를 얘한테 주면 딱 깔맞춤 되죠. 맞지? B는 누구한테 줘야 돼? 얘한테 줘야 될 것 같지? C는 여기한테 주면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니까 정답은 1이 정답이 된다. 자, 마지막 한 문제 더 있나? 한 문제 더 있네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 로그 2에 몰라요 곱하기 로그 5에 몰라요 로그 3에 몰라요. 자, 4는 누구한테 줄까? 얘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 자, 5는 누구한테 줄까? 얘한테 주면 편하겠네요. 3은 누구한테 줄까? 얘한테 주면 얘는 얼마야? 로그 2에 4. 암산하자. 이제 2. 얘는 1. 얘도 1. 그래서 정답은 2가 됩니다. 자, 마지막 혹시 5번까지 있네요. 자, 그럼 가보자. 로그 27. 아하, 로그 27. 자, 진수 부분 가로, 로그 8, 진수 부분 가로 곱하기 로그 25, 진수 부분 가로 하면은 32는 누구한테 주면 될까요? 얘한테? 얘한테 주면 되겠네. 32.
그 다음에 27은요. 9한테 주면 되겠다. 이렇게 5는 여기 주면 되겠네. 야, 이거 조심해야 되죠. 자, 천천히 할게. 자, 이런 경우에는 바로 점점 안 없어져. 그래서 27이라는 숫자는 3의 세제곱, 9라는 숫자는 3의 제곱 이렇게 고치면 이 숫자는 앞으로 나갈 때 분모로, 이 위에 있는 지수는 나갈 때 분자로 이렇게 나간다고 배웠죠. 그래서 그냥 3분의 2입니다. 맨 왼쪽 숫자만 계산하면 3분의 2야. 얘는 1이니까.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 8이라는 숫자는 2의 3승이고 32는 2의 5승이야. 그러면 앞으로 퐁퐁 튕겨나가면 3분의 5가 되고 로그 2의 2가 되고 얘는 3분의 5가 됩니다. 마찬가지 얘도요. 자, 곱하기 로그 5의 제곱이 되고 5의 1승이 되니까 이 숫자 분모로 이 숫자 분자로 이렇게 튕겨나가시면 된다. 그러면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쭉쭉 약분하고 나면 이거 얼마가 되는 거야? 9분의 5가 되네요. 자, 분수 나오니까 좀 찝찝하다. 자, 다음 이제 3번은 따로 찍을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억지로 2의 2승으로 고칠 수도 있지. 이렇게 고쳐서 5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이 숫자는 앞으로 분모로 나가고 얘는 분자로 나가서 로그 2의 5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좀 많이 지저분해지거든. 그래서 우리 어떤 공식을 사용해야 되냐면 봐봐. 예를 들어서 로그 2의 2 이거 얼마죠? 1이죠. 근데 얘를 제곱 한번 해볼래? 얘도 제곱해봐. 그래도 1이죠. 세제곱 해볼까? 얘는 8. 얘도 세제곱하면 8. 숫자가 안 변합니다. 다 1이에요. 그러니까 지수, 밑수 동시에 제곱, 얘 제곱하면 뭐 얘도 분자도 제곱해주면 그러면 똑같은 숫자가 나온다는 거야. 마치 분수하고 비슷한 느낌이지. 그걸 사용하면 훨씬 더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안 보고 자기 뇌피셜로 이렇게 푼 친구들, 그렇게 맞춘 친구들 정말 위험하죠. 산수가 너무 더뎌져. 자, 그러면 선생님 아이디어를 한번 풀어볼게. 자, 로그 이 숫자 제곱하면 4, 이 숫자 제곱하면 25. 어쨌든 밑수만 맞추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훨씬 더 간단해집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로그 4에 이 진수끼리는 곱해줘야 되죠. 이게 더하기니까. 그래서 여기는 5가 돼요. 이 두 개 곱해서 약분하면 5만 남습니다. 얘랑 얘랑 약분하면. 자, 곱하기 같은 방법으로. 자, 얘는 어떻게 하죠? 똑같이 5라는 숫자를 25로 맞춰주면 돼. 얘를 5로 맞추지 말고. 자, 로그 25, 0.5 더하기 얘는 로그 25. 얘 제곱하면 얘도 제곱해야 돼요. 오케이? 세제곱하면 세제곱하면 되고. 자, 이 두 개는 어떻게 돼?
덧셈이니까 진수끼리는 곱셈이 되겠죠. 0.5에다가 4 곱하면 0.5는 2분의 1이야. 2분의 1 곱하기 4 하면 2입니다. 그래서 로그 25에 2가 돼요. 그럼 이제 로그의 곱셈으로 변해버렸네. 로그의 곱셈은 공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뭐 진수끼리 그냥 곱셈 상태에서 자리만 바꿀 수 있다. 끝. 자, 로그 4에 이 공식 빨리 외워야 됩니다. 자, 자리 바꾸는 거야. 여기는 2 적고 여기는 로그 25에 5 적고. 그래서 계산만 마무리해 주시면 답이다. 자, 4라는 숫자는 2의 제곱 곱하기 5라는 숫자는 5의 제곱, 5의 1승. 자, 이제 계산합니다. 자, 2라는 숫자 분모로, 얘는 분자로 로그 2의 2 곱하기 얘는 2 앞으로 튕겨나가면 자, 분모로 가야 되겠지? 분모로 가고 얘는 분자로 가겠죠? 로그 5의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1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하니까 정답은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자, 바로 다음 문제로 연습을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자, 이 1번 영상을 봤다면 2번 영상은 보지 말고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비슷한 문제를 일부러 엮어 놓은 거거든. 굉장히 중요한 산수 스킬이니까 꼭 연습해봐. 정지시키고. 자, 이제 정지시켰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정지시키고 자기가 손으로 안 풀어본 친구들은 풀어본 친구도 무조건 설명을 들어야 돼요. 자, 그런데 안 풀어본 친구들은 지옥을 경험하게 된다. 자, 마찬가지 얘를 3으로 바꾸지 말고 얘를 9로 바꿔보자. 그래서 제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럼 얘도 같이 제곱해줘야 돼. 16 빼기 로그 9의 4. 좌변부터 먼저 계산할게. 자, 얘는 로그 9에 자, 16 나누기 4 이렇게 해야 되겠지? 16 나누기 4. 진수끼리는 나눠집니다. 얘가 뺄셈일 때. 자, 곱하기 얘도 마찬가지. 자, 얘를 2로 고치지 말고 얘를 4로 고치자. 로그 4에 제곱하면 9 더하기 로그 4에 3분의 1. 그러면 로그 4의 진수끼리는 어떻게 돼? 곱해지죠. 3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로그의 곱셈 공식은 하나밖에 없어. 진수끼리 막 자리 바꿀 수 있다. 어떻게 옮기든 상관없다. 로그 9에 3 곱하기 로그 4에 4분의 16은 약분하면 4죠. 얘는 1이니까 신경 쓸 필요 없지만 얘는 조금 세공을 좀 해줘야 되겠다. 자, 로그 9, 3의 제곱에 3의 1승. 그러면 이 숫자가 앞으로 퐁 튀겨나가면 분모에, 얘는 앞으로 나가면 분자에 나올 수 있더라는 것이. 그래서 정답은 2분의 1이에요. 자, 맞췄다면, 이렇게 맞췄다면 박수 쳐주고 싶네.
자, 이제 로그에서 자, 밑수가 10인 로그를 특별한 이름을 붙이는데 상용 로그, 자주 쓰는 로그다 해가지고 나중에는 아예 그냥 이렇게 밑수를 아무것도 안 적어버립니다. 마치 우리가 루트 3 하면은 우리 중학교 때까지 여기 2 쓰는 거를 생략한다는 걸 모르고 있었잖아요. 맞지? 마치 그것처럼 너무 자주 쓰니까 얘도 없어지는 그런 효과를 발휘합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그게 의미가 없어요. 어쨌든 로그 10의 1을 A라고 하자라고 했네요. 상용 로그 별거 아니니까 쫄지 마시고. 자, 그러면 로그 10의 5를 가지고 AB를 사용해서 한번 나타내 표현해 보세요 라고 했거든. 자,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밑수가 10일 때 5라는 숫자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어떻게? 2분의 10, 이거 약분하면 5 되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로그 법칙에서 자, 1회에서 했었죠. 어떻게? 분수는 어떻게? 뺄셈으로 찢을 수 있다. 로그의 공식이죠. 자, 그러면 로그 10의 10은 얼마야? 1. 얘는 얼마야? A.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로그 10의 A 5를 바로 어떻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자연스럽게 그냥 바로 돼야 됩니다. 이게. 자, 그럼 마찬가지 얘도 해볼까? 자, 얘는 또 표현하기가 좀 그러네. 자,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얘를 분수로 고칩시다. 100분의 72 이런 식으로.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로그 72 빼기 분수니까 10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밑수는 10인데 일부러 습관적으로 안 적고 있어, 선생님이. 자, 처음이니까 적어야 되는데 맞죠? 어쨌든 로그 10의 72라는 숫자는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72를 소인수 분해합니다. 72는 소인수 분해하면 2, 36, 2, 18, 2, 9, 3, 3 이렇게 되죠. 2는 3개, 2는 3개 곱하기 3은 2개 이렇게 소인수 분해할 수 있고 로그 10의 100은 얼마죠? 2죠. 맞죠? 로그 10의 10의 제곱이니까 이게 앞으로 툭 튀어나와서 2죠. 자, 그 다음 얘는 로그 10의 2의 3승 더하기 로그 10의 3의 제곱 빼기 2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얘는 얼마죠? 얘는 3이 앞으로 푹 떨어지면 로그 10의 2 더하기 2 툭 떨어지면 2 로그 10의 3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됩니다. 얘가 얼마예요? A죠, A. 얘는 얼마예요? B. 그래서 3A 더하기 2B 빼기 2 해서 최종적인 정답이 이렇게 된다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 3번은 어떻게 푸는지 그것 때문에 보는 건데요. 그렇지. 빨리 합시다. 이것도 3번. 3번은 위에다가 적을게. 자, 로그 10에 이걸 이렇게 씁시다. 로그 10에 1 빼기 로그 10에 15 이런 식으로.
됐죠? 로그 10의 1은 얼마죠? 진수가 1인 경우 얼마요? 0이죠. 0. 자, 이거 꼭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해하면 더 좋고요. 자, 로그 기초계산 1회 개념 설명하면서 다 얘기해줬어. 빼기 얘는 로그 10에 3 곱하기 5 이렇게 되고, 자, 얘는 마이너스 로그 10에 3 더하기 로그 10에 5 이렇게 될 거고, 자, 마이너스 10의 3은 아까 b라고 했어요. 그냥 b로 고쳐주면 되고, 로그 10의 5는 아까 1번에서 했었죠. 로그 10의 5는 1 빼기 a로 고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분배 법칙 하면 a가 맨 앞에 쓸게, 예쁘게 쓰기 위해서 이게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나타내기 문제는 실제로 로그의 기초 공식의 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걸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건 뭐가 보장이 돼 있다는 거냐면 공식을 완벽하게 외우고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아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반복해야 돼요. 연산은 반복밖에 없습니다. 자, 대망의 이제 나타내기 문제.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문제지. 그런데 진짜 선생님 강조하고 싶다. 와, 이거 못하면은 어차피 로그는 완성이 안 돼요. 그래서 공식 연습하기에 최적화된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려운 문제 도전해줘야 돼요. 자, 귀찮지만 시험 문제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이 자기 연산 실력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응용 문제를 못 풀어. 이런 걸 자유자재로 못하면. 자, 핵심 포인트 갑니다. 자, 밑수를 통일하라. 그게 로그와 지수의 핵심 포인트 아니었어요. 연산을 하려면 무조건 밑수가 똑같아야 돼. 잠깐만. 처음 할 때부터 이미 밑수가 달라. 그럼 밑수를 똑같이 맞춰줘야 돼요. 힌트조차도. 자, 그러면 밑수를 똑같이 맞춰줄 건데 이 숫자 한번 볼래? 2라는 숫자와 3이라는 숫자. 얘 두 개 자리만 바꿔도 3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얘 두 개는 자리 바꾼다고 3으로 못 만드니까. 맞지? 그냥 얘는 그대로 놔두고 얘 두 개는 자리를 바꿉시다. 자, 얘를 자리를 바꾸면, 이렇게 자리 바꾸면 역수가 된다고 밑변환 공식 설명할 때 설명했습니다. 그게 A입니다. 그러면 아래 위로 역수를 취하면 로그 3의 2는 A분의 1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너무 자주 쓰이는 공식이기 때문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역수가 된다는 거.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뭐 그대로 쓰면 되고 얘만 이제 밑수를 3으로 통일하면 되겠네요. 자, 밑변환 공식 쓸게. 자, 밑변환 공식 단순하죠. 로그 12분의 로그 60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12분의 60 이렇게 쓸 수 있다. 밑수를 네 맘대로 적어도 된다. 그게 밑변환 공식이잖아. 그럼 밑수를 3으로 적고 싶죠. 이렇게. 그럼 깔끔하게 해결되겠지. 아하, 그러면 로그 3에 10이라는 숫자는 2가 2개, 3은 하나.
자, 로그 3에 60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3 곱하기 10이니까 10이니까 2 두 번, 5 한 번. 소인수분해는 생략했습니다. 60이라는 숫자 소인수분해하는 건 모르면 친구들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쌤한테 물어보셔도 되고요. 자, 갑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3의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3의 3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로그 3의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5. 이게 계산만 해주면 답이겠네. 자, 시작해보자. 2라는 숫자 앞으로 뿅 튕겨나가서 2 로그 3의 2 더하기 얘는 얼마? 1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2 앞으로 툭 떨어지고 2 로그 3의 2 더하기 1 더하기 로그 3의 5. 자, 이제 대입만 해주시면 답이겠다. 자, 로그 3의 5는 b라고 문제에서 가르쳐줬으니까 b를 쓰면 되는데 얘는 b, 얘는 1. 그 다음에 얘 2 곱하기 로그 3의 2는 아까 뭐였죠? a분의 1이었어. 아, 그럼 여기 a분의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 얘도 마찬가지. 2 곱하기 a분의 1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자, 객관식 답안지에 보면은 이런 번분수 형태는 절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예쁘게 정리를 해줘야 돼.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 헤이, 번분수니까 당연히 분수 없애주면 되지. 위에도 밑에도 a를 곱하게 되면 약분하면 어차피 또 찐개찐. 그렇기 때문에 자, 분수의 성질 사용하면 곱하면 분배 법칙 하면 2, 예, 분배 법칙 하면 여기 a, 여기 분배 법칙 하면 여기 또 2, 여기 분배 법칙 하면 a 더하기 분배 법칙 하면 ab. 이게 최종적인 정답에 나와 있을 겁니다.